오늘도 복된 주일날 동두천 두레교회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주차장 탈출했습니다. 오늘은 주적주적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의정부역까지 데려다 주신다 그래서 너무 thank you지요. 그러면 1시간이면 갈 수 있거든요. 이제는 ready go! 동두천 아닌 의정부역까지 갑니다. 온 톨게이트를 지나갑니다.
요금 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제 의정부역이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잔액이 68,180원입니다.
여기는 비둘기들이 집인지 이렇게 많네요. 저 아래도 오늘도 다른 날보다 일찍 도착하기 때문에 오늘은 수도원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숨이 차요. 제가 1월 말일쯤 여기 금식을 왔었는데요. 여기를 올라를 가지 못해가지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캐리어를 목사님 사모님께서 끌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를 올라갔답니다.
오늘은 올라가긴 가는데 숨 조절을 제대로 못해갖고 숨차요. 숨이 차요. 여기가 두레 수도원, 여수 수도원 숙소입니다. 금식하시는 분들 아니면 여기에 오셔서 기거하시는 분들 이거 숙소에 머물러서 지내십니다. 여기는 직원들 숙소와 그다음에 수도원 예배 처소가 있습니다. 왕망상도 가려졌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